안녕하세요. Azure Lab Service 만들기 세 번째 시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Azure 계정 등록하는 것들을 살펴봤습니다. Azure 계정 등록은 기본적으로 뭐 어떤 메일이든지 상관없는데요. 저는 이제 무료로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뭘 등록했냐면은 Azure for Student라는 것을 이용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하면은 1년 동안 100불 정도의 이제 계정을 그만큼의 서비스를 이용할 수, Azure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것을 등록을 제일 먼저 했고요. 기본적으로 오피스 365에 있는 계정을 가지고 이용했습니다. 꼭 그때는 뭐 교사나 학생이나 어떤 계정인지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했던 것들은 어떤 거냐 하면 resource를 만드는데요. Lab Service resource를 만드는데 그 전에 resource group을 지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Azure resource group을 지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Lab Service를 그 resource group에 추가했습니다. 그래서 추가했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냐면은 이 Azure Lab Service에 사용할 계정을 등록을 했습니다. 저는 두 개의 계정, 하나의 계정 말고 두 개의 계정을 등록을 했고요. 그때 Lab Service 관리자로 이제 등록을 진행을 했던 것들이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들입니다. 이제 이번 시간부터는 본격적으로 Lab Service를 만드는 작업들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같이 한번 보도록 할까요? 우리는 지난 시간에 Azure 서비스에서 이제 Lab Service를 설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설정을 했고요. 실제 이제 여기서 resource group도 했고 Lab Service로 했습니다. 이제 Lab Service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Azure Lab Service로 연결을 하게 되면 다시 한번 아이디와 암호를 묻게 되고요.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Azure Lab Service가 올라가면 기존에 세팅했던 Lab Service의 화면이 나타납니다. 어떤 거냐면은 왼쪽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설정해 놨던 Lab Service가 올라와 있는 걸 보이죠? 이제 거기다가 새 lab을 선택해서 실제 lab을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lab을 사용할 lab의 이름을, 즉 우리 실습실 이름을 정해야겠죠. 여기엔 적당한 이름, 가능하면 영문으로 마찬가지로 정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우리 실습실 이름을 정하고요. 그 다음에 운영체제도 정하면 되겠습니다. 운영체제는 리눅스도 있고요. 뭐 서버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코어 숫자를 정할 수 있는데요. 2개에서 4개 이렇게 정할 수 있습니다. 저는 4개로 중간급으로 선택했고요. 다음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때 사용해야 될 아이디와 암호를 물어보고요. 저는 아이디 암호를 정하고 그 다음에 수업 시간에 사용할 수업 시간 양을 정합니다. 기본이 10시간이면 10시간, 한 대당 10시간 정도를 사용할 수 있도록 정해 놓습니다. 실습 같으면 3시간이면 3시간만 정하면 그 시간당 종량제이기 때문에 시간당 계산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상 머신을 해당되는 OS를 설정하고요. 약 20분 정도 이렇게 걸리면은 OS가 이제 설치가 되게 되겠습니다. 가상 머신이 올라가고요. 예, 이렇게 설치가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결하기 전에 비용을 보면은 한 대당 10시간 쓰면은 4불 20센트 정도 된다고 하네요. 템플릿에 연결하면은 이제 연결할 수 있는 RDP 프로그램이 다운되고요. 더블 클릭해 가지고 이제 연결을 선택하면 이렇게 가상 머신에 연결되고요. 아까 정했던 아이디와 암호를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연결하면 자동적으로 그 아이디와 암호가 연결되겠고요. 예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자, 연결될 때 운영체제는 아까 윈도우 10으로 했는데 영문 버전이 설치가 됩니다. 영문 버전이 설치되고요. 이렇게 영문 버전이 설치되면 accept 누르시고 이제 설정에 들어가면 되겠죠. 일단 우리는 영어에 대한 울렁증이 있으니까 먼저 한글로 설정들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 선택하고요. 엣지 브라우저에서 한국어 선택하고 이제 브라우저를 한국어로 바꾸고 난 뒤에는 이제 운영체제의 이제 디스플레이 언어들을 바꿔줘야겠죠. 자, 윈도우 시작 누르고 설정 부분에 들어가서 나타나는 메뉴 중에 Time and Language 부분이 있죠. 클릭해 가지고 일단 time zone을 +9 서울로 바꿔줘야겠죠. 보시면은 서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language 부분이 있습니다. Language 부분에서 Preferred Language를 한국어로 추가해야겠죠. Korean이라고 넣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한국어가 나옵니다. Next 누르고요. 한국어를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Set as my display language로 선택해 가지고요. 올리고 또 위편에 보인 이제 설치가 될 때 위편에 보시면은 Windows Display Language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설치가 돼 조금 시간이 요거는 걸리고요. 자, 한번 이제 yes를 누르고요. 한국어로 변경시켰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운영체제가 한국어로 되고요. 다시 한번 연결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템플릿 PC입니다. 선생님의 템플릿 PC이고요. 아직까지 학생들 거는 설정하지 않았습니다. 자, 다시 한번 아이디와 암호를 입력하고요. 자, 기억을 누르고 확인을 누르면은 이제 연결할 수 있겠죠. 이렇게 연결된 곳에는 사실 여러분들 USB도 연결하면 USB에 있는 것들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한국어가 올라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한국어를 여러분들은 이제 사용해서 전체 운영체제를 확인할 수 있고요. 자, 보시면은 한국어가 올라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필요한 소프트웨어들을 설치하면 되겠죠. 지금은 제가 그냥 설정 부분을 보여드린 거고요. 이걸 설정하기 전에 CPU를 상당히 많이 먹는 녀석이 있습니다. 그래서 CPU를 많이 먹는 녀석을 잠깐 확인을 하고 걔를 서비스를 종료를 시키겠습니다. 어떤 서비스냐면은 마이크로소프트 원드라이브 서비스가 CPU를 상당히 많이 먹더라고요. 그래서 시작 프로그램에 들어가서 이 프로그램을 선택하고 그것을 사용 안 함으로 체크를 하겠습니다. 필요할 때 원드라이브 사용한다면은 그걸 하셔도 되는데요. 저는 일단은 원드라이브 사용 안 하는 걸로 체크를 하고요. 그 다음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제가 설치할 소프트웨어는 두 가지입니다. 크롬 브라우저와 그 다음에 항상 강의하러 가면 말썽 피우는 설치가 잘 안되는 Power BI 데스크탑 프로그램들 두 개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이트를 구글로 연결해서요. 그 다음에 크롬도 설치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Power BI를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ower BI 하면은 Power BI 다운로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이 소프트웨어를 그냥 선택한 겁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필요한 소프트웨어들을 학생들하고 같이 실습할 소프트웨어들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운로드 센터에서 다운로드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롬 브라우저도 마찬가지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되는데요. 영문 버전이 되어 있죠. 사실 이 엣지 브라우저에서 한글 안 바꿔서 영문 버전으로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는데요. 자, Power BI도 마찬가지 영문 버전이 되면은 그거를 한국어로 바꾸고 다운로드를 선택하면 이제 Power BI 64비트용으로 다운로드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행 누르고요. 마찬가지 크롬 브라우저도 이렇게 실행 눌러 주셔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소프트웨어들이 다운로드 될 거고 또 자동으로 설치 프로그램이 실행되겠습니다.
자, 이 다운로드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거는 전체 PC에 이 설정하는 Lab 서비스 설정하는 부분의 시간에 비하면 정말 정말 작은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것들 Power BI 있으면은 프로그램 설치하시면 되겠죠. 자, 설치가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됐습니다. 내 PC의 하드디스크 공간을 한번 확인하면 이 정도 되네요. 충분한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 가상 PC를 이용하면 그렇게 큰 하드디스크 공간이 필요 없겠죠. 자, 크롬 브라우저에 이 language가 영문이네요. 한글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Advanced에서 language를 추가해 가지고 한국어로 Korean으로 바꾸면은 되겠죠. 이렇게 선택해서 한국어로 바꿔주면 이제 크롬 브라우저도 한글 버전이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글 버전이 이제 나타났고요. 다 설치가 다 끝났다고 하면 이렇게 종료를 누르고 그 다음에 이 PC를 이제 다른 사람이 사용할 수 있도록 게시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게시에서 사용할 컴퓨터의 숫자를 정하는 겁니다. 클라이언트 PC의 숫자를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 계정 등록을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이번 시간에는 우리 Lab 만들기 그리고 템플릿 PC 설정하는 부분 살펴봤습니다. 우리 Lab 이름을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 설정했습니다. 가상 머신의 종류, 우리는 윈도우 10을 설정했고요. 그 다음에 ID와 암호를 설정했고 사용자별 할당 시간 10시간으로 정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난 뒤에 필요한 설정들 우리는 한글화를 했고요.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들도 설치했습니다. 뭐 Power BI를 설치하고 크롬 브라우저를 설치하는 것들 해봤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템플릿 PC의 게시를 눌러서 해당되는 PC를 정했는데 우리는 10대로 기본적으로 클라이언트 PC로 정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여기까지 했고요. 다음 시간에 나머지 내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